요거 같은 경우에 오늘 지금 개인 자금의 비율이 굉장히 크게 또 줄어든, 개인 자금 비율이 줄어들면서 세력 자금이 이렇게 들어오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지금 여기서 이렇게 개인 자금의 비율이 크게 줄어들었다라는 것도 의미가 있지만은 이게 주가가 크게 올라가려면은 앞쪽에서 세력 자금들이 이렇게 조정을 줄 때 조금 이제 이 세력 자금 지표, D 지표에서 이제 그 세력들의 매수가 조금 나오는 그런 모습이 좀 나타나야 되거든요. 근데 이거 쫙 그냥 쫙 빠지네요. 예, 그냥 한 번에 쫙 빠지는 그런 모습들. 예. 그래서 이런 좀 중소형주 같은 경우에는 우선은 앞쪽에서 이렇게 좀 매수가 좀 강했다라고 한다면은, 앞쪽에서 이렇게 매수가 강했다라고 한다면은 또 바로 이렇게 올라갈 수가 있는 건데, 사실 근데 이렇게 매도가 지금 이렇게 힘이 매수가 나온 만큼 매도가 또 똑같이 나왔다. 예. 이게 50대 50이다 라고 한다면은 이게 좀 반등 이후에 한번 좀 조정을 받고 그 다음에 갑니다. 예, 일반적으로. 그래서 만약에 잡는다 그러면은 사실 뭐 이거 단타로 가겠다라고 한다면은 예, 요거 이제 스윙 타면 되죠. 이제 예, 스윙 매매하면 되는데, 만약에 조금 좀 더 확실한 지점에서 들어가고 싶다라고 한다면은 이렇게 조금 이렇게 예, 좀 단기적인 반등 그리고 조정 후에 잡는 것이 좀 좋겠죠. 예, 조정 후에. 예, 그래서 요것도 이제 그 개인 자금의 비율이 얼마만큼 줄어드는가라는 것들을 좀 더 보고, 예, 그걸 보고 들어가는 것이 더 좋습니다. 예. 그리고 이제 주봉에서도 세력 자금들의 비율이 좀 괜찮아야 되는데, 세력 자금 비율 좀 괜찮은 것들, 그런 모습들을 살펴볼 수가 있고, 예. 그래서 지금 예, 좀 치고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예. 캔들만 봐도 예, 전체적으로 상승이 올라가고자 하는, 예. 근데 보시면 이제 요렇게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예, 이제 앞쪽에서 이게 매도가 좀 크게 나왔다. 예, 매도가 힘이 좀 강했다 라고 한다면은, 이렇게 매도가 좀 길게 나왔다라고 한다면은, 예, 우선은 한번 반등 이후에 꺾고 이렇게 가기 때문에, 예, 그런 지점을 좀 잡을 필요가 있습니다. 세력들의 매수, 이 매도, 그러니까 세력들의 매수의 힘이, 세력들의 이 매수의 힘이 매도의 힘을 누르는 그런 지점부터 사실 저희가 들어갈 필요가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거는 지났기 때문에, 이미 지난 차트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건 여기서 이렇게 올라가는구나 라고 볼 수가 있는데, 만약에 이게 지금 여기까지 전고점까지 올라온 요 중간에 세력들이 이제 뭐 어떤 뭐 변수나 어떤 뭐 개인 자금이 뭐 털리지 않는다 그러면 좀 더 빼는 그런 그림도 나오죠. 이제 호밀리 차트에서는 그런 것들이 이제 확인할 수 있는 것이 금방 말씀드린 이제 이 세력들의 매도의 힘, 이 매도의 힘을 누른 이 매수가 나올 때, 그때 이거는 세력들이 주가를 끌어올리려고 하는구나. 그러면 저희는 이런 장대 양봉의 한 2분의 1, 4분의 1 되는 그런 지점에서 이제 분할 매수를 잡는다면은 괜찮을 것입니다. 그래서 요것도 지금 이제 매도가 힘이 좀 강하죠, 지금. 그래서 조금 더 이제 추세가 좀 더 확실해졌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. 전체적인 그림을 보면은 요거는 언젠간 가는 건데, 언젠간 이거 뚫고 가는 건데, 이 언제 갔냐가 관건인 그런 차트로 보입니다.